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. 자, 오늘은 이 세력들도 털리는 코인, 진짜 무섭고 무섭고 무서운 이 에이프 코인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빗썸에서 엄청난 움직임이 한번 나왔습니다. 제가 이거 한번 다뤄드릴 테니까 요거 잘하면 대박이 나는 거고, 뭐 잘못하면 좀 쪽박이 날 수도 있는 코인이거든요. 여러분들 투자하실 거면 진짜 소액으로 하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에이프는 이제 저도 제가 이때가 좀 해외에서 여행 중이었었는데 저도 차트를 보고 굉장히 놀랬던 경험이 있습니다. 이게 갑자기 또 상장이 되면서 하루 만에 BTC 마켓 거의 뭐 한 1300%인가 이렇게 올라간 적이 있었어요. 그리고 나서 다 빠져버렸어요. 그래서 여기 물리신 분들도 꽤 있다고 저는 보여요. 그래서 이게 단기적으로 회복될 가격인가 라고 누군가 물어보신다면 절대 아니다. 그래서 여기 물리신 분들은 진짜 이 꼭대기 물리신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가 대략 요 정도로 볼게요. 그럼 마이너스가 한 뭐 90몇 이러신 분들도 계십니다. 이게 팩트고요. 자, 어제 이 빗썸을 보게 되면은, 자, 이걸 한번 최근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 차트는 그냥 이렇게 계속 내려가고만 있어요. 업비트 창에서는. 자, 이제는 빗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빗썸에서 에이프를 딱 검색을 해보죠. 그러면 어제 굉장히 놀랄만한 움직임이 나왔습니다. 자, 10분봉을 한번 보겠습니다. 10분봉. 자, 이런 움직임이 또 나왔어요. 예를 들어서 이거를 뭐 손절가를 걸어놨더라든지 아니면 이 코인을 제가 보기엔 저 밑에다 이렇게 걸어놓으신 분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런데 뭔가 일이 있던 것도 아닌데 이렇게 그냥 빠져버렸어요. 여러분들 이거 10분봉입니다. 그러니까 이게 몇 분 안에 다 이루어졌던 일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건 3분봉, 그 다음에 이거는 1분봉. 1분 안에 이렇게 다 내려갔다 올라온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 밑에다 뭐 손절가를 걸어두신 분들은 다 지금 손절이 나갔던 상황이고, 걸어두셨던 분들은 예를 들어서 여기다 걸어놓았다고 한번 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하신 분은 저는 뭐 한 명이나 있을까 말까 생각이 드는데 거의 한 1000% 수익이 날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인데 누가 이걸 여기다 걸어두겠습니까? 그쵸? 저도 이런 걸 예상 못했고, 그래서 예로 말씀드리자면 미친 변동성의 탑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등이 나올 때는 무조건 팔아 제껴버리면 되는 거고, 혹시 모를 이런 상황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매수가를 최대한 아래쪽에 걸어놓는 게 중요합니다. 자, 이러한 움직임이 몇 번이고 나와줬기 때문에 요거는 웬만하면 진짜 소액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이거를 지금 다시 한번 제 전략을 한번 짜봤거든요. 이거는 뭐 차트 분석하고 뭐 할 필요도 없습니다. 왜냐하면 이런 움직임들로 인해서 한 번에 털리고 한 번에 벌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. 제가 이거를 어느 구간에서 매매를 해야지 딱 적당한 매수가가 다 나올지 그거 좀 챙겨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혹시 모를 이 럭키라는 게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숫자만 보내주신 분들 제가 딱 분석한 가격은 어디인가를 딱 매수가 어디다 걸어놔야 될지, 그 다음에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될지도 제가 딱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단 한 번 나온 움직임이라면 제가 영상 찍지도 않는데 계속적으로 이런 움직임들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너무나 수상하기 때문에 다음 움직임 이거로 밑에서 싹 받아먹었을 수도 있어요. 여러분들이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고 카톡방 입장하게 되실 텐데 카톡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다른 단타 코인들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최근에 수익이 너무 잘 나고 있고 여러분들 가져오시는 종목들도 물어보시면 돼요. 어려운 종목도 있으면 어떻게 탈출할지 전략을 한번 짜보는 시간을 가져볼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. 숫자 1 딱 써서 자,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거는 좀 혹시 모를 이런 또 상황들이 분명히 나올 것이다 라고 전 판단이 되고 있고요. 한두 번 보여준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움직임이 나왔을 때 빨리빨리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딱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단타를 진행하거든요. 오전 단타, 오후 단타 진행하는데 어제 두 종목 수익 냈습니다. 수이라는 종목으로 이제 수익을 좀 냈고요. 보시면 이제 몇 시간 안으로 에이프 같이 이렇게 딱 빠졌을 때 우리 딱 들어갔단 말이에요. 그래서 8% 수익, 그 다음에 세타필이라는 종목으로 24%라는 수익을 좀 어제 달성했습니다. 자, 그 왜 말씀드리냐면 기회가 왔을 때 팔아야 됩니다. 이런 단기 상승들은 다 빠져요, 여러분들. 이런 잡코인들은 특히나 시총이 낮고 메이저라고 판단되지 않은 코인들은 다 빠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빨리빨리 탈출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제가 매도가를 다 알려드리니까 거기서만 매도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숫자 1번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에이프 가지고 또 이제 뭐 단타 해보실 분들 아니면 다른 단타 코인들 제가 다 갖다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다 무료로 돈 하나 받지 않고 금전 요구하지 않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카톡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리고 어제 나가던 종목 예시를 하나 가져온 거니까 이렇게 나갈 거예요. 종목 키워드 알람 붙여서 나가니까 여러분들이 뭐 못 팔거나 그럴 일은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들고 계시는 코인, 그 다음에 단타, 그 다음에 이 에이프 같이 뭐 확실히 한번 걸릴 수 있는 이런 코인들 좀 몇 개 더 있거든요. 그걸 제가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리면서 작은 돈 가지고 큰 돈을 좀 만들어낼 수 있는 상황들을 같이 한번 읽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특이한 코인이고요. 이러한 코인을 여러분들 대부분의 여러분들 갖고 계신 시드머니에 투기하시면 안 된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어떻게 투자해야 될지 그 금액대까지도 제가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번호로 숫자 한번 보내주시고 영상 마무리 해주시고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